오늘 W214 24년식 R버튼 작업합니다.
음,
여기 보시면은 지금 열선, 통풍 이렇게 두 개 있는데 열선 통풍 이쪽으로 가고 이쪽에 R버튼 들어옵니다.
음, 음, 네, 음,
순정으로 작업 진행되고, 그러면 R버튼 해놓으면은 여기서 R버튼 누르고 찍찍찍찍 하면은 보조석 찍찍찍, 열선 찍찍찍찍, 통풍 찍찍찍찍 난리 납니다.
네. 지새끼 같네요. <laughs> 알겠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214 R버튼 작업 다 됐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원래는 여기 통풍, 그 다음에 여기 여기 통풍, 여기 열선, 그 다음에 여기 비어 있었어요.
네, 네, 음,
네, 근데 지금은 따닥따닥 붙어서 열선, 통풍, R버튼.
음,
그래서 여기
네, 했어요.
R버튼이 꺼지면은 R버튼이 불이 안 들어와 있으면은 운전석에 통풍 열선 작동되는 거.
음, 음,
그 다음에 R버튼 켜져 R버튼 불이 들어오면은 여기서는 눌러도 작동이 안 되고
음.
보조석에서 여기 하나 둘 셋 올라옵니다.
아, 거기 누르면 이런 식으로.
네.
작동 여기서 되네.
네. 이런 식으로 작동이 되고, 시트 포지션 조절도 여기서 R 버튼이 불 켜진 상태에서 하면은 <clears throat> R 버튼 누르면은 R 버튼 불 켜진 상태에서 이거 앞으로 당기면은 보조석이 앞으로 가고, 보조석이 뒤로 가고, 보조석이 앞으로 가고 뒤로 가고, 위로 올라가고 내려가고.
음, 음, 네. 음, 음,
그 대신 R 버튼 꺼져 있으면은 운전석이 다 작동되고.
음,
얘는 213이랑 틀리게 213은 요 버튼만 바뀌어요.
네,
그래서 금액대가 어떻게 보면은 조금 저렴해요.
네.
근데 214 같은 경우는 이게 통째로 바뀌어요.
음,
이게 통째로 바뀌다 보니까 금액대는 조금 높다.
음. 알겠습니다. 작업 시간이요?
작업 시간은 한 1시간 정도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